지금 보시는 제품은 레고시티 신제품 레이싱카입니다. 한 세트에 레이스카 두 대씩 포함되어 있고요. 비행기와 병원 침대, 피자밴과 소방트럭이 있습니다. 70피스에 13,900원으로 피스수와 가격 모두 두 세트가 동일하게 출시되었습니다. 1월 출시 신제품으로 현재 공홈에선 백어도로만 구매 가능하지만 대형마트 장난감 코너에서 재고가 있으니 마트에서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출시 소식을 접하고 기대하던 제품 중 하나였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세트인 것 같습니다. 시즌 미피 한 팩에 5,900원인 걸 생각하면 13,900원에 미피와 귀여운 카트까지 얻을 수 있는 건 너무 좋은 구성인 것 같아요. 이 시리즈가 앞으로 계속 출시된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출시된 레이싱카를 모두 모으려면 60460 제품을 구매해야 하는데 디오라마를 하는 게 아니라면 74,900원을 주고 구매하기에는 부담이 되는 가격이에요. 먼저 비행기와 병원 침대 레이스카 팩입니다. 진녹색 비행기는 갈색 포인트가 매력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비행기 앞에는 커다란 프로펠러가 있고 프로펠러는 굉장히 부드럽게 돌아가요. round brick으로 비행기 엔진룸을 귀엽게 표현하고 round half brick으로 stagger wing을 적절히 표현해 주었어요. 날개 중앙에는 핀 round brick으로 조종간을 귀엽게 표현해준 모습입니다. 피규어가 앉는 부분만 베이지색 브릭으로 포인트를 주고 귀여운 꼬리 날개로 마무리가 됩니다. 레이스카의 바퀴는 이 제품에서 처음 생산이 된 것이고 이게 굉장히 부드럽게 움직이더라고요. 피규어는 자연스럽게 탑승이 가능하지만 조종간에 손이 들어가진 않아요. 그리고 파일럿 피규어를 보면 한 손에는 나침반을 들고 있고 베이지색 카고 바지와 갈색 무스탱을 입고 있는 모습입니다. 파일럿은 여성인 걸 알 수 있네요. 개인적으로 이 헬멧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디자인도 이쁘지만 고글을 움직이는 게 인상적이더라고요. 이렇게 비행기를 끝으로 병원 침대 레이스카가 있습니다. 참 기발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앞에는 환자의 상태를 볼 수 있는 모니터가 있고 모니터는 printing brick으로 처리가 되었으며 클립 타입 파츠로 처리가 되어서 다양한 각도로 조절을 해줄 수 있습니다. 침대 앞뒤로 철제 프레임의 디테일을 살려주었고 뒤쪽에는 환자를 위한 수액이 있는데 펜스 브릭에 있는 구멍을 활용해서 기발한 방법으로 디자인해 주었어요. 침대는 하얀색 매트리스에 남색 이불이 덮어진 모습이며 침대 베개로 등받이를 표현해준 것 같아요. 매트리스와 동일한 색상의 핸들로 마무리됩니다. 피규어는 역시 자연스럽게 탑승이 가능해요. 하늘색 환자복과 흰색 헬멧을 쓰고 있고 환자복은 원피스 형식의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한 손에는 깁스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머리는 헬멧 대신 붕대가 추가 구성품으로 있어요. 이렇게 귀여운 두 대를 끝으로 피자밴과 소방트럭을 볼 차례입니다. 댓글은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귀여운 조각 피자로 만들어진 피자밴의 모습이에요. 그냥 피자 배달차가 아니라 이렇게 조각 피자 모양으로 된 아이디어가 정말 기발한 것 같아요. 노란색 치즈에 페퍼로니와 파프리카가 토핑으로 있는 모습이고 피자 양옆으로 치즈가 늘어지는 포인트를 주었어요. 그리고 피자를 떼어내면 끝부분만 치즈가 떨어지는 디테일도 살려준 모습이 놀라웠어요. 등받이로 피자 도우가 귀엽게 올라왔고 도우 부분을 보면 밑에가 조금 더 많이 그을린 디테일이 있습니다. 핸들은 치즈색과 동일한 모습이며 맨 뒤에는 움직이는 깃발로 심심함을 줄여주었어요. 피규어는 귀엽게 피자에 탑승할 수 있고 하얀색 셰프복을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에는 빨간 스카프를 두르고 동일한 색상의 헬멧을 착용했어요. 피규어 한 손에는 피자 박스를 들고 있는데 역시 프린팅 브릭으로 처리됐고 이탈리아 국기의 모습을 하고 있네요. 셰프 모자가 추가 구성품으로 있어 원하는 모습으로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여운 피자밴과 함께 포함된 소방 트럭이에요. 빨간 트럭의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고 트럭의 앞모습을 유리까지 전부 표현해 주었고 그 위로 파란 경광등이 있는 디테일이 있습니다. 양옆으로는 소방 마크가 프린팅 브릭으로 있으며 마치 로고를 수작업으로 그린 듯한 페인트가 흐르고 있는 모습이에요. 트럭 뒤에는 작은 검은색 사다리가 클립 파츠에 걸려 있습니다. 여기선 핸들이 깔맞춤이 되어 있지 않네요. 피규어는 역시 자연스럽게 탑승이 가능하고 검은색의 멋진 방화복을 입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피규어 중 복장이 제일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헬멧은 형광색의 소방용 헬멧을 착용하고 있고 한 손에는 검은색 핸드토키를 들고 있는 모습으로 소방트럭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모든 레이스카를 살펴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마이크로 제품을 좋아해서 스타워즈 마이크로 제품도 정말 좋아하는데 앞으로 더 출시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조립도 생각보다 재밌고 진열하기에도 좋더라고요. 가격도 그렇게 부담되지 않기도 하고요. 물론 모든 레이스카를 수집하기 위해선 큰 지불을 해야 하는 부분에서 고민이 많이 되기는 합니다. 그래도 레이싱을 할 수 있는 기믹이 있어서 놀이를 위한 아이들 선물로는 경사로까지 포함된 제품이 좋겠지만 진열이 주 목적인 분들에겐 고민이 많아지는 부분이에요. 한번 모으고 나면 다 모으고 싶어지니까요. 이번 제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즐거운 레고 생활 어떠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